은근슬쩍 뒤로 한번 치기, 뒤로 치기, 옆으로 치기, 옆.
와.
괜찮아, 가자.
어. 오.
난타, 난타.
오. 어 뭐야?
아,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영상 한 줄 평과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블레이드볼 신규 뽑기를 선물 드립니다.
와.
자, 오늘은 블레이드볼에 짭게임이 있다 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효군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근데 솔직히 요즘 블볼, 아, 현질도 너무 심해. 자, 너무 돈 많이 써야 돼가지고 오히려 약간 요런 게임들로 한번 힐링을 해주러 왔다는 말씀. 현실에서는 블볼 랭커급인 내가 여기에선 영승 영패?
오.
효고랑 나랑 똑같아지다니.
여기선 내가 더 잘하지.
아, 아무튼 네, 여러분들 일단 저는 미리 시작하기 전에 흑우카를 못 참고 사버렸고요. 네, 효고한테도 이거를 선물로 드렸었습니다.
맞아요.
효고님 빨랑 끼고 일단은 일 대일 해봅시다.
덤벼.
영승 영패라 하지만 그래도 블레이드볼 어 짬밥이 있지. 짭블볼 와서도 저는 잘합니다.
아이 여기는 다른 세계야. 어 그러니까 내가 이길 수 있어.
이세카이냐고.
여기는 이세카이 덤벼라.
간다. 이거 근데 스킬을 어떻게 쓰는 건지 전혀 감이. 어 뭐야?
어.
어 뭐야, 효고 분신술 뭐야? 어? 뭐야? 어?
<laughs>
선생님! 아 잠깐만요, 효고가 두 명이. 아, 이 대 일은 아니지 인간적으로. 아 오케이, 다시 했다 다시 했다. 저 뭔 스킬이야, 이 대 일을 하네?
아니 이거 버섯이 이제 복제된 거임.
아, 복제버섯이구나. 그럴 수 있어.
어. <laughs>
여기에서 은근슬쩍 뒤로 한번 치기, 뒤로 치기, 옆으로 치기, 옆.
와.
어 잠깐만, 이거 아닌데? 나 원래 여기에서 추잡하게 투명 쓰고 이겨가지고 에 여기서도 투명을 사기지롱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겨버렸네?
어 음.
<laughs> 아 근데 이게 어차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 대일에서 투명이 안 써지더라고.
어 그래?
야, 이런 것까지 불볼이랑 똑같다니.
진짜 짭 같다.
효고님 그거 말고 다른 스킬 뭐 있어요?
저요? 저 스카이워크?
아, 스카이워크. 괜찮아, 그럼 내가 네 몫까지 열심히 현질해 주도록 할게. 가자.
어 현질?
어 뭐야, 아 나 돈이 없구나. 괜찮아, 로벅스를 쓰면 되거든요.
아이 아이 어 진짜 사?
<laughs> 저 만 팔천 로벅스 있거든요.
진짜?
아 효고님 괜찮아요. 어차피 이 영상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요를 삼천 개를 찍어주실 거야. 지금 삼천 로벅스를 지르기 때문에. 괜찮아, 가자.
어. 가자.
오케이, 내가 좋은 것 때문에 좀 나눠주겠음. 여기서 제가 노리는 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요거 뭐야, 디비전 스트라이크라는 능력 또는 크로노 스테시스? 원래 뭐든지 가장 뒤에 있는 게 좋은 거 알지? 전설적인 전설적인 능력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이거 약간 소파시 느낌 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전지전능한 매력은 뭐야?
이게 뭐야?
어, 파랑색이니까 레어 아닐까? 하나만 더 뽑자. 어, 뭐야, 슈퍼 대시.
어 대시?
오케이, 가자. 약간 썬더 대시 느낌이 나죠? 새로운 능력으로 상대해주겠다. 아, 둘 다 레어네. 가자.
덤벼.
덤벼 덤벼.
어떡하지? 효민이 이기겠다.
자, 덤벼라 이 녀석. 효고님 스킬 못 썼어요.
아 저요? 지 그러게요. 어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어, 이것을 간파하다니.
효민의 복사.
이제부터 난타 대결.
아.
아하. 야, 잠깐만, 저걸 분신술로 피하네 방금. 여러분 슬로우 모션으로 봤어요 방금?
어.
와, 순간 판단력 뭐야. 요거 딱 보니까 설명 써있는 게 공을 끌어당기는 힘.
음.
이거 누가 봐도 풀인 거야.
풀이네.
이거 풀이구나. 그래서 풀처럼 썼는데 야, 이걸 간파당하네. 까비야. 슈퍼 대시 한번 써봐야겠다.
어.
저거 뭐야? 아, 약간 요것도 블볼에 있는 랩처 뽑는 약간 <laughs> 그런 거네.
아.
어떻게 완벽하게 똑같지?
그러니까 완벽하게 호.
효고님 배도워저 곧 있으면 남해라는데 남해 연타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 저요 다 못해요.
현 에메랄드 곧 남해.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오, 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방금.
<laughs> 뭐야? 아니 뭔 뭔 스킬 쓴 거야?
아니, 아닌데, 방금 내 스킬 아닌데? 뭔가 순간적으로 이펙트 났는데? 뭐지? 아니, 그 뒤로도 계속 난타를 하려고 봤는데 이게 그냥 시스템상으로 클릭 속도가 아무리 빨라도 난타가 안 되더라고.
아니 우리가 진짜 거의 오토마우스급 속도를 내도 안 돼 그냥.
모르겠다. 능력이나 뽑자. 아이스 월. 어, 얼음벽인가? 아니, 나 레어에서 만족하지 않아. 나 전설. 최소 에픽. 뭐야 이거? 어?
뭐 나왔어?
그 아까 내가 말했던 얻고 싶다 했던 거. 뭐지 이거? 디비전 스트라이크. 뭐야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오케이, 이겼다 이제.
오케이. 어?
이겼다. 벌써 이겼다.
아 이거 내가 좀 보여줘야겠네. 어쩔 수 없다.
과연 사기 스킬까지 뜬 날 막을 수 있을까? 이거 이기면 효고 인정. <laughs> 나 뭔 스킬인지 모르겠어.
어허.
가자. 나 갑자기 주먹이 파래졌어.
주먹이 파래?
뭐야, 속도가 빨라지는 건가? 무슨 능력이지? 안돼!
에헤 이겼다.
아니, 뭔 능력이야 이거. 갖다 버려. 다른 스킬 쓸 거야 나.
에헤.
얼음벽 쓸 거야.
어 얼음벽?
자, 가자. 이거 스킬이 뭘지 감이 안 잡히거든? 한번 써볼게요.
어. 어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에에에.
어?
어? 뭐야 이게?
자, 잠깐만. 공이 두 번 튀었는데?
공이 두 번 올라갔는데 뭐지?
뭐야? 방금 눈썰미 좋은 분들은 아실 건데 공이 갑자기 두 번 튀어요. 약간 쳐내는 용도의 스킬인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약간.
다시 한번 가자. 내가 이 단 점프 공 보여주마. 오죠? 요거가.
약간 랩처 비슷한 분위기.
근데 약간 시간차 공격 랩처. 자, 올 때 한번 쳐내고 얼음으로 두 번 쳐내기.
어어 어 오.
<laughs> 얼음으로 두 번 쳐내기.
야.
이거는 좋다.
아이 어이 어.
아, 이거는 좋네요.
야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지. 하지만 여기에서 레전더리 스킬이라면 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아, 제발. 아, 안 떠요.
응, 안 떠.
아니야, 이거 뜨길 바래야 돼. 그래야지 유튜브 각이 나오자. 어?
뭐야?
렌쉴드. 에픽 등급이 뭐가 하나 뜬 거 같죠?
에픽? 음.
아, 사 초 동안 유지되는 강력한 아우라를 발사하여 모든 볼을 방어한다. 약간 포필 같은 느낌이네.
포필 나쁘지 않지.
가자. 포필이 여기에서는 에픽 스킬이라니. 물론 좋긴 하지만
포필이 진짜 너무 사기인데.
스킬보다 이제 실력이 치중된 그런 게임 같아요. 가자. 아, 써볼게요. 능력. 어, 뭐야? 오, 아우라.
안 뭐야?
안돼, 아우라 끝났어.
안 친 거야?
어, 안 친 거야 나 방금. 그냥 자동으로 제가 가드해준 거야.
아.
근데 아우라 지속시간이 사 초야 문제가.
있으나 마나.
어, 상당히 별로다.
<laughs> 과연.
어. 어, 어, 어! 이게 뭐지? Stasis.
뭔데?
별거 아니네. 어, 별거 아니네. 됐다. 마지막 try.
마지막.
여기서 안 뜨면 어쩔 수 없는, 어! 아, 새로운 게 뜨긴 했는데
레전더리가 아닌가?
레전더리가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능력 뽑은 걸로 효고를 한번 공섭 가보겠습니다. 공섭으로 가자.
오케이.
공섭 우린 갈 수 있어. 뭐야, 여기도 프로 서버가 있어. 됐어, 공섭 가자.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먼저 효고야 어딨어?
오케이.
널 먼저 잡겠다. <laughs>
응, 난 숨어 있을 거야.
난사! 이 단 대시. 어, 야, 나의 이 단 공격을 막다니. 근데 문제가 이게 쿨타임이 사십 초야. 굉장히 길어요. 뭐야 저거는. 저 위에 올라가 있어.
오. 오.
와, 이걸 와. 아니 고수들. 효고 시점.
나 킬했어.
첫 킬을 올린 효고는 현재 아래 기둥이 빨강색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보호색으로 숨어있고요. <laughs>
<laughs> 오.
야 뭐야. 어, 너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게 바로 불불 능력자.
불보냐 너무 달라.
그니까.
너무 불편해요. 이거 시, 시야 전환이 안 돼요. 야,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블볼을 많이 해서인지 블볼의 능력이 여기까지 남아있어. 어, 뭐야. 야, 저 사람 다 받아쳐. 어?
어.
아이고 효고야, 머리만 남고 갔구나.
으으으으으으으.
안 되겠어. 나 좀만 더 뽑겠습니다.
어?
어차피 게임 진행되는 동안 약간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만 더 뽑겠습니다.
안 돼. 오호.
여기에서 뜨면 이득.
안 틀려.
안 뜨면은 손해지 뭐. 아, 바로 옆에 새로운 능력인데. 아니, 삼투명이라니 이거 실합니까? 에라 모르겠다. 나 풀 쓴다.
아, 풀.
여기에서도 사기 스킬을 써버리겠어.
과연 여기서도 사기일까에 대하여.
여기에서도 사기다. 풀은 딱대.
딱대.
가자. 시작하자마자 구석탱이에 숨어. 구석탱이에 숨고 저 사람들 치는 거 어 땡겨?
이제 제 겁니다.
어 잠깐만. 어 시야 전환하려다가 우클릭 눌러서 땡겨서 죽었어.
오오오오? 아이.
아니 뭐야 이게. 이거는 대체 화면 전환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딱 화면 전환하다가 죽잖아.
와, 나 이겼다.
와, 뭐야, 효고 우승했어.
우와.
드디어 카메라 시점을 고쳐서 왔다.
오.
블볼 실력으로 이제 이겨줄게. 그냥 단순히 실력.
나처럼 일 승을 할 수 있겠어?
아, 진짜 일 승 했다고 기고만장해져 있는 거 진짜 너무하네요.
나 일 승 이 킬.
일단은 하나 컷.
짱이다.
잠수지만 내 첫 킬은 잠수다.
잠수지만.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저거. 춘이 갔어.
준이야.
공이 막 멈추는데?
뭐야?
어, 어 뭐야.
인피니티인가?
야, 이 사람들 무서운 스킬이 너무 많아. 효고야 너야.
오, 나 약간 적응한 것 같아.
아, 아 잠깐, 내가 땡겨서 쏘려고 그랬는데 이상한 데로 나갔어요 공이. 아, 효고 잘 잡네.
히히.
그래서 구르기.
여기서 또 구르기, 여기서 또 구르기, 여기서 한 번 더 구르고, 여기서 한 번 더 구르고.
구르고 구르고 돌리고 돌리고 오케이.
오, 이 킬.
아, 잠깐만요.
와우. 저게 뭔 스킬이야?
아, 투명. 아, 투명.
어.
투명이라니.
역시 투명은 여기서도 사기였어.
투명은 단순히 지속시간 문제가 아니야. 어그로가 빠지는 것 자체가 너무 사기야, 어느 게임 가나.
오, 나 한 명 더 잡았어.
아니, 얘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못 보는 사이에 그냥 레벨업 해가지고 왔는데?
오, 연타. 오. 아.
어 뭐야, 연타하다가 효고한테 갔어요. 그들의 웅장해지는 연타 대결 봅시다.
과연.
뭐야, 그냥 이겼어.
아하.
일 대일 상황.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어, 난타 붙나요?
난타 붙나요? 난타 붙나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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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뭐야! 우와!
이트 뭐야? 우와.
야! 야!
와.
아, 난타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아니, 우린 난타가 절대 안 되는데 저 사람 어떻게 했지?
야, 고수는 달라.
가능함, 가능함. 충분히 가능함. 나 블볼에서 맨날 난타하는 사람이야.
이것은 불보리랑 다른 이세카이야.
괜찮아, 블볼 짭이야. 나 같은 경우 숨지 않아. 왜냐? 원래 블볼 특징. 절대로 공 주지 마 할 때는 공 무조건 주고, 공 제발 주, 달라고 할 땐 안 줌.
맞긴 해. <laughs>
나 제발 공을 줘. 안 주잖아, 봐봐.
어.
공을 줘. 주네. 미안. 어 뭐야, 뭔 소리야 저거. 아니, 이 사람들 이상한 스킬 써요. 어 야. 쳐내고 나이스 콤보. 아, 이 정도는 뭐 이제 이지하죠.
안 돼. 나한테 공이 오다니. 어?
저걸 못 눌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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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내가 너머까지 이겨줄게. 내가 너머까지 이겨줄게. 어 깜짝이야 선생님. 아, 나이스. 아, 선생님 갑자기 이렇게 공이 휘시면은. 야, 저 사람 투명이다. 투명이 몇 명이야 대체 세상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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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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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나한테 오지 마.
나이스. 난타? 난타?
은신이 너무 많은데?
아니 은신, 일단 은신부터 제거, 은신부터 제거해. 힘을 합쳐가지고. 아니 나 말고요. 나 말고 은신을 제거해야 될 때야.
<laughs> 우와, 잘 쏜다.
오, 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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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타.
오.
야, 잘하는구만.
야, 너무 잘하는데?
정정당당하게 남자답게 일 대일 오케이? 아, 그런 이상한 변화구 쓰지 말고.
오.
난타!
오.
난타!
어, 뭐야?
아, <laughs> 아니 심지어 아우라까지 키고 간 건데 졌어.
와.
싫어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연타할 때 이펙트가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이펙트가 너무 쩔어. 역시 블볼에서 챔피언은 여기서도 챔피언급이다. 블볼짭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으면 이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고, 오케이, 오늘 여기서 유바.
유바.